군사 열 명 대기시켜. 내가 직접 갈 것이다.
이미 준비해뒀습니다, 장군.
이가 너 이 쥐새끼 같은 놈. 출발이다.
장군! 덕흥군 쪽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뭐?
강릉군이 아직도 살아있더군요. 어찌 번번이 기회를 놓치신단 말입니까?
왕을 시해하는 일이 그리 쉬운 줄 알아. 기다리시라 이르게.
설마 강릉군을 잡으려고 이성계 장군 한 분만 포섭했다고 여기시는 건 아니겠죠?
뭐?
어차피 강릉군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단지 장군께 덕흥군 전하를 위해 공을 세울 기회를 먼저 드리는 겁니다. 덕흥군 전하께서 장군께 보내는 작은 성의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공도 세우고 부하도 구할 방법은 장군께서 직접 강릉군을 죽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장군, 이것은...
우야숙, 우야숙의 손가락이다.
장군...
공도 세우고 우야숙도 구한다. 도련님.
찾아라.
지상아, 말하지 마. 절대 말하면 안 돼.
기어코 인연의 피를 봐야 찾을 것이냐.
여기. 여기입니다.
안 돼! 안 된다! 파묘해라.
잡았습니다. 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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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야.
저 연놈을 처리해라.
외자리를 찾아주면 살려주기로 했지 않소. 약조를 시키시오.
약주? 고통스럽게 죽이지는 않으마. 신성한 명당을 저들의 피로 더럽히려 하느냐?